7번 매트 23번 경기입니다.
힘 너무 많이 들어갔어. 에이, 들어가. 머리 박고. 규진아 머리 박아. 머리 박아, 규진아. 등, 등. 규진아 얻어 없어, 등. 규진아 등. 기다려, 기다려, 그렇지.
앵글에 걸린데 좀.
괜찮아, 괜찮아.
신준혁 선수 마이너스 76 adult 남성부, 홍의정 선수, 강도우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규진아 어깨, 머리, 머리 막아야지. 규진아 어깨, 다리 쭉 펴고, 그렇지. 밑으로 들어가, 어깨, 하나, 둘. 끝내야 돼, 규진아. 끝내야 된다. 끝내라, 끝내라, 규진아. 끝내야 돼. 다시. 괜찮아. 규진아, 왼다리, 왼다리 앞으로.
그래, 들었다. 돌아야 이거. 돈 다.
규진아, 엉덩이, 엉덩이 위로.
돈 다 뱉으면 해야지.
등으로 얼굴 컨트롤 해야지.
돈 드린 거잖아.
Connor from Jiu-Jitsu Land, please come to mat 5 and 6.
그렇지.
Connor from Jiu-Jitsu Land, please come to mat 5 and 6.
화이트 김수현 선수, 화이트 김수현 선수 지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규진아 천천히 가라. 손목 잡고, 손목
화이트 김수현 선수 지금 매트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규진아 지금이야, 지금, 지금.
Adult 남성부 purple belt 이현석 선수, 루벤 선수, 주창민 선수, 김보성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Purple 마이너스 76 남성부 adult 이현석 선수, 루벤 선수, 주창민 선수, 김보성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규진아 힘쓰지 말고. 네 손목 잡아야지. 들어가 지금. 규진아 쉬지 마. 들어가 그냥. 규진아 쉬지 마라.
23번.
Fight Adult Class 76 주재훈 선수, 박정수 선수, 이훈 선수, 김수훈 선수 5번 매트로 와주세요.
더 깊게 들어가, 더 깊게.
퍼플 남성부 마이너스 76 김보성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1번! 오케이! 규진아, 등! 규진아, 등! 규진아, 등! 머리 박아! 오케이, 좋아, 괜찮아. 손! 왼손! 오른손! 그렇지! 엉덩이 밀고! 그렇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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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케이! 들어가! 머리 박아! 40초! 40초! 시간 맞춰 이기고 있어, 괜찮아! 할 거야, 할 거야! 잡으려고 하지 마, 규진아. 잡으려고 하지 마. 체력 아끼고 이제. 움직여. 쉬지는 마. 머리 바꿔, 밀어. 들어가, 무릎 들어가야지.
Adult 남성부 blue 이수민 선수, 송현종 선수, 장윤준 선수, 이로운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Adult 남성부 blue 이수민 선수, 송현종 선수, 장윤준 선수, 이로운 선수 지금 시상대 앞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